안녕하세요. 저는 특가를 알려주는 더프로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아이폰 11 프로 맥스 정품 실리콘 휴대폰 케이스 특가 하나 들고 왔습니다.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 쿠팡에서 판매 중이고요. 거래 출처는 뽐뿌를 통해 들고 왔습니다. 제품의 가격은 24,800원부터고요. 구매하기 링크를 통해 구매 가능합니다. 구매는 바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22,590원짜리 제품도 있습니다. 제품의 색상들은 정말로 많은 색상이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색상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폰 프로 맥스 외에 아이폰 SE나 아이폰 11 그리고 아이폰 11 프로 같은 경우는 할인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프로 맥스 구입하실 분들에겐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새로운 특가 정보, IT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영상하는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카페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